여러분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어생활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어머님들하고 별로 상관없게 <laughs> 느껴질 수 있을 텐데 수능 영어를 어제 시험이 나왔어요. 그래서 다섯 시 사 분 기다리고 있다가 탁 바로 뽑아가지고 문제 풀어보고 어, 토플 일 사 강사로서 어제 시험이 어땠었는지 분석 좀 해드리고요. 총평 드리고, 그리고 어, 학원장으로서 우리 아이들 어떻게 교육하면 좋을까, 이 수능까지 어떻게 우리가 잘 길러볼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슬기로운 영어 생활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이제 좀 어르신 분들이 많이 들으셔서 음, 지금 감이 잘 없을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요. 영어 영역은 전체 마흔다섯 개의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열일곱 개 문항이 듣기, 그리고 십팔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가 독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고요. 리스닝은 많이 노출되어 있는 친구들이라고 한다면 크게 어렵지 않을 정도로 출제가 되고, 어제 시험에서도 크게 어렵지 않은 수준으로 지문이 제시가 됐어요. 이게 제가 크게 어렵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이 아이들이 영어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어 있다는 상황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제 제가 시험 보다가 굉장히 깔깔대면서 웃었던 부분이 있는데, 그 부인이 너무 힘들다고, 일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남편이 그래 그러면 자기만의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게 어때? 나 애들은 내가 봐줄게. 뭐 이런 지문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문 들으면서 이런 상에서 부모 자식 간에 하는 대화들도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아이들에게 영화라던가 이런 노출 좀 많이 해주면 아이들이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었고요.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의 문제는 그닥 어렵지 않게 제시가 되고 있었고, 십팔 번에서 이십 번까지의 문제도 어, 늘상 나오던 문제 유형 그대로 나왔었고 문제 자체도 어렵지 않게 나왔었어요. 자, 이십일 번에서 이십사 번까지 네 문항, 요게 삼 페이지에 나오는 문제들인데 요 페이지에 나왔던 문제가 평소 작년 대비 좀 어렵게 출제가 되어 있었고요. 특히 이십일 번 문제는 제가 킬러 문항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 굉장히 난이도 높게 나왔었고, 사 페이지에 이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문제는 세부사항 문제가 나오는 곳이에요. 세부사항 문제 아주 평이하게 나왔고요. 한 문제도 놓치지 않았었어야 되는 부분이고, 오 페이지 이십구 번, 삼십 번, 이십구 번이 어법 문제, 유일하게 우리가 중등에서 그렇게 달렸던 문법 딱 한 문제 나오는 거 이십구 번 문제 관계사로 나왔고 어렵지 않은 문제였었고요. 삼십 번 문제도 낱말의 흐름, 쓰임 보는 건데 흐름만 정확하게 잡을 수 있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문제예요. 자, 그리고 이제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 여기가 대망의 가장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 빈칸 추론과 글의 흐름이 나오는 문제들이었는데, 어, 오히려 원래 전통적으로 가장 어려웠던 삼십사 번의 빈칸 추론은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았고요.
대신에 이번에는 흐름 찾기 문제가 꽤 난이도 있게 까다롭게 나왔었구나 싶은 생각이 들고, 마지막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 문제는 평이하게 나왔던 문제였어요. 어, 지문이 제가 봤었을 때 지난 작년보다 난이도가 조금 더 높아진 것도 있고요. 그리고 문제가 좀 예쁘지 않았던 문제도 있고 해서 친구들이 시험 보기에 아주 좋았던 문제는 아니었었는데, 자, 그러면 이런 문제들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문제 한 세 가지 정도만 골라봤는데요. 자, 이십일 번 문제는 일반적인 문제하고 조금 굉장히 다르게 나왔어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문제를 발췌를 할 때 주로 이제 앞쪽 부분에서 발췌를 해서 앞 첫 번째 문장에 주제가 나오고, 그리고 혹시 주제가 첫 번째 문제가 아닐지라도 바로 뒤에서 반론이 제시가 되는데요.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문장이 오히려 misleading하는, 호도하는 문장이 나왔어요. 네 번째 줄에 the very features that create the expertise, 요 부분에서 the very feature가 들어가면 여기서 딱 강조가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주제 문장이 제시가 돼요. 그래서 글을 읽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는 것이 아니라 이게 그래서 주제가 뭐지? 주제를 자꾸 찾으려는 노력을 했던 친구는 그 주제를 바로 찾아서 볼 수 있었겠구나. 그래서 이 very라는 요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여기가 중요하네, 여기가 키네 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아이들이 좀 그 뉘앙스를 좀 알아야 되는 문제가 이십일 번 문제가 아니었을까 싶고요. 사실은 저는 이 문제 보면서 조금 짜증이 나긴 했어요. 왜냐하면 모든 친구들 이런 뉘앙스까지 읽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문제를 좀 어렵게 줬구나. 그래서 아이들의 영어 실력을 본다기보다는 아이들을 좀 떠보는 문제처럼 보여서 조금 화가 나는 문제이기는 했었어요. 그렇지만 이 특징을 잡아내서 주제가 뭔지 알 수 있었으면 풀 수 있었던 문제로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 문제. 전통의 가장 어려운 킬러 문항으로 항상 제시가 되는 부분인데, 이 지문은 한 가지 특징만 제대로 알 수 있었으면 아이들이 풀기 편했던 문제야. 사실은 제가 여기 앞쪽에도 습관적으로 표시를 해드렸는데 이십일 번에도 지금 보시면 제가 in some cases라든가 indeed라든가 so 같은 데다가 이렇게 초록색을 써놓은 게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저희 공부할 때 항상 저는 접속사를 굉장히 중시를 해요. 그래서 그 파란색은 주제, 그리고 초록색은 접속사인데, 일단 주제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연습이 많이 되면 계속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시키진 않아요. 그렇지만 접속사에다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면서 항상 접속사는 늘 초록색으로 강조를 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글의 흐름이 정확하게 보이는 곳이 접속사이기 때문이에요. 이 지문 같은 경우도 앞쪽에서 주제가 나왔는데요. 근데 안쪽 세부사항을 들여다보면 중간에 not on, but on, Not A, but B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A는 아니고 B야. 이런 구조가 계속 등장을 해주거든요. 이러면 아이들이 빨리빨리 not A는 그냥 아니라고 하는 거니까 지워버리고 but 뒤에 있었던 게 중요한 거구나. 여기다 강세를 주면서 읽을 줄 알아야 돼서 주제를 보고 그 다음에 흐름 중에서 어디에 강조를 두고 어디를 정확하게 읽을 것인가. 그래서 이 지문은 계속 A 그리고 rather than은 뭐뭐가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이것도 또 빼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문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 내가 신경 써야 될 것, 그렇지 않은 것을 강조를 두면서 읽을 수 있었으면 삼십사 번 킬러 문항은 킬러 문항이 아니었겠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문제들을 놓고 우리가 그럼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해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아이들 즐거운 영어에서 학문적인 걸로 넘어가는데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걸 인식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아이들이 즐거운 글읽기를 아무리 잘한다고 할지라도 사실은 시험 영어는 그 급이 다르다라는 걸 인지를 해 주셔야 되고, 그래서 일정 수준이 되었을 때는 시험 영어 준비를 시켜 주시는 것이 맞고요. 자, 그러면 시험 영어 준비를 책을 읽을 때부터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거는 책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아이들이 맹목적으로 글을 읽고 있는 걸 가지고 그냥 보고 있으시면 아니 되고, 아이들은 항상 주제가 무엇인지를 정리를 하도록 유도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주제와 흐름의 변화를 볼 수 있는 아이여야 한다. 논리적으로 되면 아이들은 어휘와 나머지 것들이 바탕이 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구나 라고 보셔야 돼요. 자, 두 가지가 뭐라고요? 주제와 흐름의 변화예요. 그래서 주제와 흐름의 변화를 보기 위해서는 항상 글을 읽고 난 다음에 이 글이 무엇에 대한 이야기였는지, 혹시 이 이야기에서 반전은 없었는지, 이 두 가지를 그냥 즐거운 책 읽기를 할 때부터 자꾸만 연습을 시켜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카데믹 글 읽기로 넘어갔었을 때는 문제만 푸는 것이 아니라 지문에 초점을 두고 문제에서 만약에 여기가 세부사항 문제가 나온 곳이다 라고 할지라도 이 지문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찾아내도록 자꾸만 계속 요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하나의 문제를 풀었다고 한다면 적어도 하나의 주제가 나와 있어야 되고요. 단락별로 주제를 내보는 것 역시 좋습니다. 주제 정리를 하지 않는 아이는 아카데믹 영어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주제 정리 굉장히 중요하고요.
중간에 흐름 변화를 볼 수 있어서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여기서부터는 나빠지는 거야 라는 걸 볼 수 있도록 접속사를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여기에 강조라는 단어가 들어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아이들이 이 시험, 수능 영어까지 제대로 볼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이들이 이제 즐거운 글읽기를 하다가 아카데믹으로 넘어갈 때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긴 글에서 하나의 주제 정도만 찾아내면 됐거든요. 근데 아카데믹은 긴 글이 아니라 짧은 글에서 계속 주제를 찾아야 되고 짧은 글에서 계속 글의 변화를 찾아야 돼요. 그러면 예전에는 그냥 즐거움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머리를 써서 논리성을 길러야 되거든요. 근데 논리성을 기르는 부분이 사실 혼자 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어서 이럴 때 아이들이 나는 왜 이렇게 그냥 읽으면 됐지, 힘들게 뭘 적어야 돼요, 왜 힘 이렇게 흐름이 바뀌는 것을 봐야 돼요 라고 하면서 이제 영어 공부 안 할래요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 부분이 사실상 굉장히 너가 어떤 사건을 상황을 이해하는데 영어뿐만 아니라 굉장히 도움이 되는 곳이야. 그러니까 이걸 정리를 하는 것은 우리가 늘 해보자 라고 하시면서 손을 잡고 이게 어려운 건 알아. 그렇지만 이 어려운 부분을 너가 정리를 해내야 결국에 문제도 잘 풀고 여기에서 필요한 정보도 정확하게 찾아낼 수가 있어 라고 하시면서 아이들이 힘들다고 했었을 때 좀 격려해 주시고, 아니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글을 읽었을 때 자꾸만 책 한 권을 읽었다라고 하면 그 한 권에 대해서 가장 좋았던 부분, 흐름이 혹시 바뀌진 않았는지, 주제는 뭐였는지 요 세 가지 정도는 항상 물어봐 주시면서 아이가 글의 흐름과 주제를 찾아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팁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